왜 안 나와? 야, 이거 사. 출산 좀 해. 이 멍충구야. 좀 출산하라고.
김치.
다들 하겠습니다.
하지 마. 하지 마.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여기요. 안녕하세요. 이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만.
여기 추운데 여기 왜 난방 안 틀어줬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병원을 찾으라고? 근데 얘네들이 병원이가 아니라 닭이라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아니 물론 여기 이결려 하니까 춥지 이놈들아.
야, 잠깐만, 나 좋은 생각이 났어.
잠깐만요.
얘네 알을 낳게 만들면 돼. 뭉쳐놓, 또 뭉쳐놔? 헛헛. 아, 이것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여기 열어놔.
변형은
추워.
잠깐만요.
에이씨. 병원을 찾아보세요.
놀자.
얘는 병원이가 아닌데? 태연아, 이거 풀자. 잠깐만. 좋아. 이거 잠깐만. 와, 여기 있다. 귀여운 병원이 나타났어요. 가장 어두운 색을 찾아보세요. 야, 태훈아. 태훈아?
하지 마. 하지 마.
가장 어두운 색이랑?
이거 맞을 거야. 응.
방송 다 없습니다.
난 여기 이거 할 거야.
뭐야? 뭐야, 그냥 맞췄네? 머리카락이 몇 개나 있나요? 3개입니다. 이거 압니다. 그냥 이거.
형아, 이거 나 놀 거야.
치웁시다. 야, 김태훈 치워.
응. 하지 마!
등식이 성립하게 만들어보세요.
아,
저기요, 좀 떠들지 말고요. 뭐 터치?
잠깐만. 내 무기.
또 이겁니까? 이건 왜 나오는 거야? 왜, 뭔 하만 나와?
아니, 형, 이제 그만.
아, 이거 뭐 맨날 나와요?
그만 좀 해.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움직일 수 있나? 아니, 이거 혹시? 뭐야? 이거 채워보세요.
한사손 써야 돼.
채워보라고 했지?
근데 지금 아이스크림 먹어서 맛 없을 텐데?
으아!
노란선이야?
이모 제가 던진다요. 아까 이모는 저한테 던졌죠?
다? 세 개를 지워야 한다는 뜻인, 뭐야, 됐다. 응.
야, 아직 시집도 못 갔어.
이거 알은 건들지 않고
다 내가 먹어야 된단 말이야?
됐다.
무슨 세월에 돈 벌지?
근데 저거 떨어뜨렸다.
2, 2.
태훈아, 태훈아. 그거 던지면 안 돼, 다쳐.
넷, 이쯤인가? 근데? 뭐야? 아, 아파! 하지마.
하나, 둘, 셋.
하나, 둘.
SP1. 야, 들어와! 야! 들어와!
예! 예!
아, 이거 어떻게 채우는 거지, 근데?
죄송합니다. 아, 미안하지 마. 엄마. 형아가 잘못합니다.
뭐야? 됐네?
안 돼. 하지 마.
어떻게 하는 거죠?
안 할게.
모양을 만들어야 되나?
안 할게.
다 비워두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이거 다 비우는 거 아니겠지? 2-2라고 하시는구나.
균형 영화부터 시험 영화까지.
태연아, 형아잖아. 그거구나, 형아.
아, 하나만 하면 된다는구나. 이건 5개 다.
뭐? 뭐?
아, 이거는
야, 야.
퀴즈요.
응?
퀴즈요.
2분의 2.
퀴즈 하는 거야? 태연아, 형아 괴롭히지 마.
5. 3분의 없어요.
야, 태연아, 형아 그거 해.
1. 5.
맞추기. 알까기.
자, 이거 퀴즈 풀고 있습니다.
알까기.
이건 4개.
응?
4개인데 이거
형아, 알까기, 알까기. 너 얼굴에 묻었다.
5개 다 채워야 돼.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야 돼.
야, 세훈이가 안 좋아하냐, 근데?
너도 네가 놀아주고 있어. 4개는 4개. 아, 뭐해?
띠용. 나는 형아랑 싸울 칼을 만들 거야.
4개.
아, 저.
이게 퍼즐 잘 풀어야 되네.
난 칼이 두 개.
칼 말고 형아, 내가 그거 해. 근데 안 춥냐, 근데? 얼굴에 잠깐만. 얼굴에 묻었어. 야, 잠깐만, 야. 알았어, 알았어. 어우. 얼굴 왜 이렇게 더럽냐? 형아, 그래.
4개, 4개.
태연아. 알까기, 알까기.
오케이!
테레비를 뜯어주세요. 내가 이거 만들었어.
다음 스테이지.
열었다. 튼. 아, 이거 뭐야?
뭐 하냐 너는? <coughs> 형아라 알까기 알까기. 나도 맞추기. 응? 형아라 너 맞출게.
어...
아빠랑 할래.
전투?
도전할래.
전투?
형아.
아빠 한 번만.
알았어 알았어.
룰루.
전투?
아, 난 전투 안 해. 알까기 연습할 거야, 난 아빠랑.
그럼 놔두고 손에 있는 거. 춥냐 이렇게. 5개?
어.
이거 언제 다지?
준혁이 할 줄 알아? 알까기.
먼저 해.
야야야.
윈스턴 쓴다.
엄마, 나, 아니, 아빠, 나 준영이랑 팀 할래.
어 해.
팀 하자.
반칙하기 어떻게?
하지 마.
자.
하지 마.
알았어.
왜 이렇게 잘해? 응? 왜 이렇게 잘해? 맨날 연습했지?
내 차례.
지겠다.
끄끄끄끄.
내 차례다.
야.
아니, 이거 내가 알고.
아웃이야 아웃이야.
안 돼.
알파벳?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알파벳은?
어?
뭐지?
어떻게 사이로?
예, 이제 3화로 돌아가겠습니다.